중심이 같다네. 중심 찾아볼래? 오, 마이너스 이. 인정? 이거 머릿속으로 완전 제곱식 만들었다고 생각해봐. 암산한 거야. 오케이? 어. 그게 지금 잘 안 돼. 어? 그게 잘 안 된다고 하면은 나를 불러. 오케이? 벨 눌러. 응. 근데 그게 잘 돼야 돼. 그거는 앞에서 다 한 거야. 그 이차 함수 할 때 이미 다 했던 내용이야. 완전 제곱식 만드는 연습 많이 했잖아. 어, 자, 아무튼 오, 마이너스 이, 일, 이, 삼, 사, 오, 일, 이. 그래서 여기를 찍고 x축에, 이게 x축이잖아. x축에 접하는 건 이렇게 그려야지. 반지름은 얘인 거지. 그럼 반지름은 이지 이. 그치? 그러면 x 빼기 중심 쓰고 그다음 중심 쓰고 는 사. 오케이. 응. 자, 이번에는 y축에 접한대. 그러면 봐봐. y축에 접할 때는 봐봐. 얘랑 얘 한번 표시해볼래? 일, 영, 그다음 이 마이너스. 그럼 얘랑 얘를 지나면서 y축에 접하려면은 뭐 확실하진 않지만 뭐 이런 이런 방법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이런 방법도 있을 수 있지, 그지? 어. 아무튼 간에 아무튼 간에 그 y축을 기준으로 지금 오른쪽, 이제 여기 오른쪽 부분에 원이 있지. 그러면은 만약에 중심을 뭐 a, b라고 한다면 반지름은 a라고 하면 되지, 그지? 그냥 a라고 하면 되지. 어. 그래서 x 빼기 a제곱 더하기 y 빼기 b제곱은 a제곱, 그지? 어. 왜냐면 여기 반지름이잖아, 그지? 여기 반지름이잖아. 어. 만약에 있잖아, 이게 반대편에 이렇게 접하잖아. 그리고 여기가 중심이 a, b잖아. 그럼 이럴 때는 어, 아 그래도 상관없다. 어, 똑같이 이렇게 쓰면 돼. 어차피 제곱하니까 상관없긴 해. 어. 그래서 아무튼 여기다가 이제 얘랑 얘를 대입하면 돼. 음. 아이고, 일, 영이랑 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돼. 자, 대입해볼게. 일, 영 대입하면은 a 빼기 일 제곱, 순서 바꿨어. 어차피 제곱하니까 순서 바꿔도 되잖아. 그 다음엔 더하기 영 넣어주면 그냥 b제곱 쓸게. 그게 a제곱. 그 다음 이, 마이너스 일 대입해보면 a 빼기 이 제곱 더하기 b 더하기 일의 제곱은 얼마? 그치, a제곱이지. 어, 이제 연립해서 풀면 되거든. 음. 아, <clears throat> 음. 일단 변변 한, 변변 확 빼볼게. 변변 확 빼보면 a제곱 날라가고 a제곱 날라가고 b제곱 날라가지. 그래서 빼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에이 그 다음은 빼기 삼, 그 다음은 어, 빼기 이비 빼기 일은 영 맞지? 어. 정리를 조금 해주면 a 빼기 b는 얼마? 이지? 어, 됐지? 응. 오해? 어, 이거야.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식을 이용해서 다시 뭐 연립해서 풀면 돼. 음. 음, b를 바꾸든지. 자, b는 a 빼기 이지. 어, 얘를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쇽 넣어줘. 그래서 계산만 하면 돼.
그래서 마무리 계산해주면 a 빼기 일 제곱 더하기 a 빼기 이 제곱은 a제곱이지? 이거 이제 계산해주세요. 근데 이거 계산할 때 a가 양수여야 돼. 왜냐면 지금 요- 이쪽에 생겼다며. 이쪽에 생긴 게 아니잖아. y축을 기준으로 왼쪽에 생긴 게 아니잖아. 어, 오른쪽에 생겼으니까 a 양수야. 아무튼 이거 계산해주면 암산해볼게. a제곱, a제곱 하나 지운 거야. 그 다음은 마이너스 육에이 더하기 오는 영이지. 어, 다행히도 a가 둘 다 양수 나오네. 어, 그게 원이 이게 두- 우리 아까 두 개 나온다고 예측했었지? 어, 했잖아 아까. 처음에 두 개, 두 개 그려줬었잖아. 그지? 여기서 a는 이랑 삼이네. 어, 답이 두 개야. 어, 이를 넣었다가 자 봐봐. a가 이면은 여기 보면은 b도 구해야 되잖아. 그럼 a가 이면은 b는 영이네. 그 다음은 a가 삼이면 b는 일이네. 그치? 그래서 첫 번째 이랑 영을 대입해주면 x 빼기 이 제곱 더하기 y 제곱은 사일 수도 있고, 삼이랑 일을 대입해주면 x 빼기 삼 제곱 더하기 y 빼기 일 제곱은 구. 오케이? 두 개 쓰면 된다고. 응.